잠깐 구독 누르셨나요? 하이 하이입니다. 오늘은 킹피스 9.0 신규 주먹 스킬 스트라이커를 배워볼까요? 티키타카.
네가 직접 확인해.
뭐라? 이게 날 먹을 해? 메뉴, 통계, 프로필, 파이팅 스타일로 들어가서 스트라이커 클릭. 퀘스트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일시정지? 헤헤. 여기는 시작섬입니다. 스텝 2, 도망자입니다. 잘 가라. 오, 축구공이 터지는 건가? 다음은 스텝 3, 딥 원터치. 엥? 안 죽었네? 피해?
What?
효과가 나오는지 잘 확인합시다. 다음은 스텝 4, 어부왕의 경비대입니다. 해치워주마. 근데 왜 이렇게 쉽지? 기다려라. 고조. 최강은 내가 정한다. 이야 하하하하하하. 내가 왔다. 한방컷. 오! 이제 최강은 나다. 폭탄이다.
쿠쿠쿠쿠 이걸 속네.
뭐라?
물고기도 잡아와.
우씨, 어쩐지 너무 쉽더라니? 정말 킹받네요. 야. 오! 어. 전설 피쉬가 뜨다니. 엥? 잠깐. 이 흉터는 라분? 라분을 만나다니. 역시 난 해적왕인가? 퀘스트 물고기입니다.
쿠아.
나 해적왕 하이가 돌아왔다. 오, 드디어 엥?
Nope.
아, 2천만원과 20쯤? 오, 드디어 신규 주먹 스트라이커 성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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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은 하이난 탐정이죠. 야, 보이나? 나의 신들린 드리블 실력이. 이야 하하하하하하. 구독, 좋아요, 야, 야 누르셨나요?